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싸부입니다. 마이크 <laughs> 마이크 안 했는데. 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싸부입니다. 이퀄 띠리릭. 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싸부입니다. 이퀄 띠리릭. 금방 인트로 영상에 보셨듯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바로 이지이큐의 언박싱이 되겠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극성이다 보니까 밖에 나가기도 좀 어렵고 수영장에 가기도 어렵고 바다에 가서 다이빙을 하기에는 좀 추운 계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뭔가 유튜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차원에서 홈 프리다이빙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가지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가 이퀄라이징, 그리고 스트레칭, CO2 테이블, apnea 테이블 트레이닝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컨텐츠들을 일단 영상화 시키고 그 영상들을 다 업로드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직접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시면 되고, 어느 시점이 되면 저희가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트레이닝들을 같이 진행하면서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알려드리고 언택트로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이지이큐에 대해서 한번 언박싱을 먼저 시작하면서 또 활용하는 방법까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삐리릭. 이지이큐의 이 박스를 보시면은 이렇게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고막의 형상을 조금 해서 이렇게 로고를 만들어 봤고요. 겨울 시즌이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사이드에 보시면 이렇게 조명 형태로 됐을 때 어떤 이미지인지 이미지들이 되어 있고, 이쪽 앞쪽 부분을 보시면 핵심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을 생각하는 리사이클링 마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시면 재활용에 적합하게끔 이렇게 크래프트지로 박싱을 했습니다. 열어보시면 이렇게 짜잔, 이지이큐가 하나 이렇게 딱 들어있죠. 그 다음에 중간 박스를 하나 빼시면 이렇게 안에 또 여러 가지 부속들이 들어있는데 착, 착 부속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 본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속 하나별로 이렇게 설명을 좀 먼저 드리자면 이렇게 생긴 부속이 있습니다. 얘를 풀어서 보시면 여기 밸브가 하나 달려 있고요. 이거는 병원에서 쓰는 링거, 이렇게 링거를 얼마나 천천히 나오게 할 것이냐 빨리 나오게 할 것이냐라는 조절하는 이 밸브인데 공기량 조절하는 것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니플이 하나 달려 있는데 얘는 본체에 구멍이 두 개나 있는데 이쪽 본체 구멍에 하나를 먼저 연결하십니다. 이렇게 쑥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반대쪽에 구멍이 하나 있는 곳은 이렇게 생긴 튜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얘를 이쪽 니플은 반대쪽 구멍에 이렇게 쑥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앞쪽과 제공된 equal vent를 연결을 하시게 됩니다. 쑥 끼시면 이제 밀봉이 되면서 저희가 나중에 활용할 때 공기를 밀어 넣게 되면 이 공기들은 이쪽을 통해서 이지이큐 센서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우선 사용하기 전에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기 조절 밸브에 대해서 세팅을 조금 하셔야 되는데, 물을 놓으시고 넣으신 다음에 밸브를 한 절반 정도까지 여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코를 잡으시고 살짝 equalizing을 한번 해보세요. 네, 공기가 나오죠. equalizing을 시행할 때 equal은 되고 공기는 아주 조금씩 나오시게끔 세팅하시면 됩니다. 보세요. 살짝 저으시고 너무 많이 나오죠. 조금 다시 저으시고 지금이 equalizing도 됐고 이제 공기도 이렇게 새어나오는, 나중에 게이지를 활용해서 이게 정확하게 세팅됐다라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개념을 잠깐 잡으시고 하시면 되겠어요. 함께 들어있는 이 두 가지, 이거는 하나는 알코올솜, 하나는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대한 택입니다. 뒤를 돌려보시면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거는 게이지와 메인 어플리케이션이고요. 두 번째 거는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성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고 활용을 할 수 있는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셔야 되는데 우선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지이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첫 번째 위에 있는 것은 메인 어플리케이션이고요. 게이지 모드와 어떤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 것이고, 두 번째 거는 보시다시피 이제 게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개 다 다운받아 놨으니까 바로 열기에서 들어가 볼게요. 열기에서 들어가시면은 로그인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를 넣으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equalizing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는데 현재는 활성화는 다 되어 있지만 기능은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요. 나중에 더 추가로 업그레이드가 될 예정입니다. 우선은 free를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는데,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EasyEQ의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Device Connected라는 이 문구가 뜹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게이지로 이렇게 EasyEQ가 연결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팅한 것에 대한 값들을 보기 위해서 한번 볼 텐데요. 우선 그냥 스타트를 이렇게 누르면 세팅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세팅 부분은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위쪽에 있는 빨간색은 최대 압력 범위, 내가 설정한 최대 압력 범위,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빨간색은 내가 설정한 최소 압력 범위입니다. 그래서 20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중간에 녹색 라인으로 압력을 올리시면 equalizing이 되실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equalizing 잘 되고요. 자, 이때 공기가 새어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아까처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다시 한번 더 스타트.
20에 올라갔을 때 공기가 조금씩 새어나가죠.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프렌젤 연습을 할 때 실제 다이빙 하는 것처럼 공기가 계속 줄어들면서 내가 프렌젤을 연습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이빙을 할 때 보일의 법칙 때문에 줄어드는 그 공기 공간을 공기가 새어나가는 걸로 응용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또는 닫아놓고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프렌젤을 연습할 때는요. 근데 advanced Frenzel이나 mouthfill을 연습하실 때는 열어놓고 하셔야 실제 다이빙 하는 것과 같이 공기가 계속 소모되면서 다이빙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이어서 어플리케이션의 전체적인 화면 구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pressure라고 있는데 이건 이제 내가 얼마나 압력을 인가하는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중간에 보시면 타임이 있고 스마일 표시 아니면 지금 인상 쓰는 표시가 있는데 <laughs> 인상? 사투리인가요? 별로 기분 안 좋은 표시가 있죠. 근데 이게 20에 가까이 가면은 약간 웃는 표시로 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죠? 좀 재밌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몇 번을 할 것인가에 대한 랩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탑 하시고요. 이제 밖으로 한번 빠져나와 봅니다. 홈 버튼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포스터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슬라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저희가 더블케이 홈페이지나 이런 것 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도록 링크를 만들어 놨어요. 어떤 행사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여기를 통해서 이제 보실 수 있게 돼 있고, 한쪽으로 이동하시면은 제가 했던 스토리들이 나옵니다. 금방 했던 스토리 이렇게 나오죠. 크게 해서 볼 수 있어요. 미세하게 볼 수 있고, 한 칸 더 필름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시면 튜토리얼이라고 해서 레슨을 해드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equalizing과 관련된 또는 일반 프리다이빙과 관련된 이런 정보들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팅 버튼을 누르시면 라이트 보시면 색깔을 조절할 수 있어요. 빨간색, 색 온도도 조절할 수 있고요. 녹색, 오렌지색 색깔 조절이 되죠. 이렇게 이제 조명 형태로 책상이나 또는 침대 옆에 이렇게 탁자 같은 데 올려놓고 조명으로 쓰시고, 잠들기 전에 또 equalizing 한번 연습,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equalizing 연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밑에 보면 threshold라고 있습니다. Equalizing을 이제 시행했을 때 어느 정도의 강도로 시행을 해야 equalizing이 될 것인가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나는 20이다, 또 나는 25다 이렇게 이제 체크가 될 겁니다. 귀에 어느 정도 살짝 느낌이 올 때 여기에다 입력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보시면 equalizing pressure, 이게 바로 내가 equalizing이 되는 그 pressure입니다. 그래서 나는 20이니까 저는 20으로 했고요. 로우는 보통 10 정도 마이너스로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20에서 10을 마이너스 하니까 10. 그리고 30은 뭐냐면 10 정도 플러스해서 최대한 압력을 올려도 이 정도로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거를 시각적으로 보면서 연습하기 위해서 이렇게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sign out을 누르시면 이제 로그아웃이 됩니다. 로그아웃은 굳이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돼 있고요. 갑자기 다른 옷을 입고 나타나서 당황하셨죠? 어플리케이션 업데이트가 하나 있어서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려고 나타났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sequential Frenzel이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세팅에서 lighting에서 automatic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색깔이 조금씩 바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은은하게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template를 보시면 저희가 CO2 테이블을 연습할 수 있도록 테이블 기능을 추가를 했거든요. 계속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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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가 귀찮잖아요. 그래서 2분짜리 한번 트레이닝하고 그 다음에 1분 쉬고 또 2분 하고 1분 쉬고 이렇게 되는데 쉬는 시간에는 화면 색깔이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save를 하시면 돼요. equaliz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lap 3가 나오죠. 스타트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압력은 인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화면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화면이 색깔이 바뀌죠. 이제 지금은 이제 휴식 시간입니다. 예, 다시 이제 그래프 활성화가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제 equalizing을 CO2 테이블 형태로 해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다이빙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static을 하시면서 static CO2 테이블과 equalizing CO2 테이블을 같이 엮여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날숨 상태에서 하셔도 훨씬 더 또 도움이 되실 거고, 또 full lung 상태에서 하셔도 CO2 테이블처럼 하되 equalizing을 하면서 이제 연습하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게 실전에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플리케이션에서 다 빠져나오셔서 이지이큐를 이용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여러분들이 equalizing을 실시하는 동안에 다이버 캐릭터가 이렇게 잠수를 하는 형태로 이제 게임이 설계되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실 때 Frenzel equalizing 아까 우리 밸브 세팅했었잖아요. 똑같이 세팅을 한번 확인하시고, 네, 이 정도가 저는 느낌이 그 0에서 30m 정도까지 갈 때는 이 정도이고요. 25m에서 마우스피스를 full로 charging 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깊은 수심이다 보니까 부피 변화가 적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조절을 하시면은 실제 다이빙과 아주 유사하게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connect 한번 더 하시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자, 스타트 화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속도를 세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0.9m 초당 해보시고, 그 다음에 threshold 이런 거는 아까와 같이 똑같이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좀 가다듬으시고요. 진지하게.
I'm okay. 이렇게 게임을 <laughs> 한번 다이빙을 했고요. 아, 레벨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89m PB를 달성하였습니다. 원래 진짜 다이빙 PB는 80m인데 9m나 이렇게 달성을 하게 되었네요. 공유를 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공유하시면 김재관 강사님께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한다고 같이 2시간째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재관 보내면 이제 축하한다고 메시지가 오겠죠. 안 오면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PB 보내자마자 바로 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재밌게 한번 해볼 수 있는 이런 게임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지이큐의 언박싱이었고요. 이지이큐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홈 프리다이빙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위에 보시면 관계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고 또 트레이닝 해볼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퀄 띠리릭.